오렌지색 있죠? 지하철 3호선 라인에 보면은 옥수역 있고 뭐 금호역 아마 있었던 걸로 기억되는데 옥수역이나 금호역 있죠. 그 동국대학교 뭐 가기 전에 한강 건너서 거기 그쪽에 보면은 금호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금호동, 금호동 그 일대를 가리키는 말이라고 합니다. 구체적 지명이 나와 있어요. 자, 산국화가 나왔어요. 들국화가 나왔어요. 들국화. 산비탈의 들국화. 지금부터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산은 봉우리가 두 개 있는 걸로 그려볼게요. 자, 이게 이제 산비탈이고요. 산비탈에 들국화가 피어 있는 거를 이렇게 꽃송이 몇 개로 단순화해서 그려보겠습니다. 이게 뭐라고요? 들국화. 질문해 볼까요, 이거? 효님, 국화라고 했으니까 계절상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언제입니까? 가을이겠죠? <laughs> 국화는 가을이니까. 가을이에요, 가을. 계절적 배경을 알려주는 소재라고 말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들국화가 피어 있고 그 옆에 뭐가 있다고 그랬죠? 누이의 무덤이 있습니다. 살짝 위에다 그려볼게요. 무덤이 이렇게 있고 무덤 옆에 나무가 하나 있는데 나무의 이름은 무슨 나무? 밤나무. 알겠죠? 우리 남성 동지들 머리칼 헤어스타일을 쓱 한번 둘러보세요. 각 밤마다 밤송이 같은 친구가 있어요, 머리가. 네. 그래서 밤송이는 끝이 뾰족뾰족하니까 이렇게 뾰족뾰족한 겉 표면을 나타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밤나무다. 얘가 뭐라고요? 밤나무. 근데 이 밤나무가 불어오는 바람, 바람이 불어올 때마다 뭐 한다 그랬죠? 흔들려. 이렇게 흔들려. 이렇게. 바람이 불어올 때마다 허공이 되고 이렇게 허우적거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치 죽은 누이의 길 잃은 영혼처럼 느껴진다. 이렇게 이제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뒤쪽에, 무덤 뒤쪽에 보면은 자, 수풀이 있다라고 했죠. 무슨 수풀인가요? 떡갈나무 숲이라고 했습니다. 대략 이렇게 묘사를 해두시고 그 옆으로 비석이 있어요. 그 비석은 노을에 젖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그 무덤 옆으로는 뭐가 또 흐른다고 했죠? 이렇게 작은 시내가 은실을 긋듯이 흐르고 있습니다. 은으로 된 실처럼 묘사를 해놨는데 긋고 있어요. 이게 약간 경계선 느낌이 들죠. 그래서 이제 이 경계선 아래쪽에 화자를 살짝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주의할 점은 화자를 그릴 때 목이 꺾인 상태로 좀비 느낌으로 살짝 목이 꺾인 느낌으로 그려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목이 꺾인 느낌. 두 사람 아니에요. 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다리는 여기 있어요. 이거 손이에요. 아, 팔이에요, 팔. 오케이. 목이 꺾인 형태로 좀 그려주시고요.
됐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요런 상태에서 계속 뭐가 내려? 비가 내리고 그 다음에 뭐가 쌓여? 눈이 쌓입니다. 비가 내리고 눈이 쌓이는데 시간이 그만큼 흘렀다는 얘기가 되겠죠. 시 전체적으로 또 하나 자연물이 이렇게 누이 동생의 무덤 위에 별이 이렇게 떠서 마치 이마를 비추는 듯한 별이 떠 있습니다. 이런 정도로 이제 그려 놓으신 다음에 빨간 펜으로 이제 체크할 건데 여기 들국화가 보면 뭐라고 그랬죠? 환하고 환하다. 브라이트. 플러스에 마이너스야. 플러스예요. 근데 누이가 죽은 무덤이기 때문에 여기는 마이너스. 그래서 들국화로 대표되는 자연물과 묘지 사이에 대응이냐 대비냐. 시작. 대비. 이게 이 작품 전체의 가장 중요한 출제 포인트입니다. 알겠죠? 그리고 이제 중요한 정서 태도 가운데서 이 화자가 보여주고 있는 정서 태도 두 가지가 나와 있거든요. 찾아서 지문에서 형광펜을 색깔한 다음에 그림에다가 옮겨 적을게요. 첫 번째, 눈이 감긴다. 자, 칠판 보시고 눈이 감긴다. 위치 찾아봐. 이 정도는 찾을 수 있죠? 눈이 감긴다. 저기다가 형광펜으로 색깔. 눈이 감긴다. 그래서 여기서 눈이 감긴 거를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상태로 꺾인 목에서 눈이 감긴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그려주신 다음에 쓰세요. 나중에 헷갈릴 수 있으니까 눈이 감긴다. 이렇게. 그 눈이 감긴다라고 하는 반응이라고 하는 거는 뭡니까? 슬픔. 이겠죠. 바람이 부는데 밤나무가 흔들려. 근데 그 모습이 길을 잃은 내 죽은 누이의 영혼 같아. 그래서 고개를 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눈이 감기는 거야. 고개를 숙이면서 눈이 감겨. 그 눈이 감긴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죠? 아, 괴롭다, 슬프다, 한스럽다, 뭐 이런 느낌이 되겠죠. 차마 못 보는 거죠. 눈이 감긴다. 차마 못 본다. 그 다음 두 번째, 결정적인 정서 태도 두 번째 쭉 내려가 보세요. 마지막 줄에 가서 서러운 생각에다가 형광펜으로 색깔. 이 옷 소매에 서러운 생각이 스민다, 스몄다. 그래서 서러운 생각은 8쪽에다가, 서러운 생각은 8쪽에다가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8다리 중에 8쪽에다가 서러운 생각. 이거는 그리움이라고 한번 더 써볼게요. 그리움. 그리움이라고 써볼 거예요. 그 윗줄 읽어보면은 지금이라도 해치고 불러보면은 벌떡 일어날 것 같다고 그러잖아요. 확 일어날 것 같다. 그만큼 보고 싶다. 그런 의미로 서러운 생각을 해석하면 되겠어요. 이해됐죠? 이런 정도로 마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디테일한 해석. 이 정도까지 해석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수철리. 자, 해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줄입니다. 산비탈엔 들국화가 했어요. 들국화에다가 동그라미를 띡 하시고요. 자연물이라는 거 확인되죠. 그래서 자연물이다 먼저 쓰신 다음에 이 작품 속에서 자연물들이 많이 등장하는데 특히 들국화는 보세요. 환하고의 물결표를 딱 하시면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거든요. 그래서 들국화는 여기서 플러스라는 것을 환하고라는 서술을 보고 판단하는 거야. 근데 기능이 좀 있어요. 그래서 빨간 펜으로 이제 쓸 건데, 자, 빨간 펜. 자, 이 위에다 적을게요. 잘 보이게. 당구장 표시 딱 하시고 중요하니까 자연과, 자, 이렇게 양방향 화살표 밑에 보면은 무덤이 있는데 묘지가 있죠? 그래서 이 무덤 사이에 자, 양방향 화살표 대비라고 써볼게요. 이것이 주는 효과가 있어요. 지금 쭉 내려가니까 이 무덤 옆에, 예, 무덤이 바로 옆에 있네요. 무덤. 그래서 무덤에다가 또 세모 처리를 해보시고, 자, 무덤 마이너스 표시를 딱 하는 거예요. 누가 죽었니? 누이 동생이 죽었기 때문에 이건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요렇게. 그러니까 무덤은 마이너스인데 그 마이너스 옆에 플러스가 이제 떡하니 있는 거야. 이 대비가 맞죠? 이것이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가지 있어요. 몇 가지? 두 가지. 1번, 2번이라고 쓸 거예요. 첫 번째는 좋은 게 좋은 거, 좋은 게 좋은 거고 슬픈 건 더 슬퍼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을 수도 있지만은 굳이 이렇게 마이너스 옆에 플러스를 세워두는 이유가 뭘까요 도대체? 첫 번째 기대 효과 뭘까요? 첫 번째, 왜 그래요? 마이너스를 더 키우려고 줄이려고, 마이너스를 더 키워 보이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비극성을 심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묘지라고 했는데 지금 무덤이죠. 무덤. 자, 무덤의 삭막함을 자, 위로 화살표 이렇게. 그러니까 이 무덤의 삭막함을 더 강조하기 위해서 그 옆에 아름다운 들국화, 밝은 들국화를 이제 보여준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화자 자신의 정서의 심화, 뭐 고조, 뭐 이런 말을 써볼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더 슬픈 느낌이 들죠. 왜냐면은 누이는 죽었는데 꽃은 피어나는구나. 아, 내 동생. 이렇게 이해되죠? 그리고 이제 보면은 사회적 대참사가 일어난 이후에 그 가족들이 겪는 비극은 세상이 아름다울 때 더 심해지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을까요? 봄이 와서 꽃이 피었는데 뭐 내 딸은 죽었어 뭐 이러면은 더 슬플 거 아니에요. 그쵸? 지금 그거거든요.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이거 써주세요. 자, 무덤 옆에는 밤나무 하나가 우뚝 서서, 밤나무에다가 동그라미, 그림 속에서 나왔던 거니까 밤나무에다가 동그라미 한번 해보시고요. 자, 우뚝 서서 오뚝에다가 밑줄 딱 긋고, 오뚝 그러면은 모양이냐 소리냐? 시작. 모양. 그러니까 모양을 흉내내는 말이니까 세 글자로 뭐예요? 의태어야 의성어야? 의태어. 그리고 음성 상징어라고 일반화해서 나올 수 있겠죠. 의태어고 음성 상징어다. 이렇게 그림 속에서 우리 밤나무 그렸잖아요. 그쵸?
줄기는 꼿꼿하게 그려놨어요. 자, 그리고 서가지고 바람이 올 때마다 그랬는데, 이건 빨간 펜으로 밑줄을 긋도록 하겠습니다. 아득한 공중에다가 뭐라고요? 여윈 가지를 내어주었다 밑줄. 여윈 가지를 내어주었다 밑줄 그을게요. 그래서 여윈 가지를 내어주었다라고 하는 거는 뒤쪽에 있는 갈 길을 못 찾는 영혼에다가 빨간 펜으로 괄호. 자, 그래서 요렇게 화살표 하시면은 이게 누구죠? 죽은 누이. 죽은 누이의 영혼 같은 모습으로 지금 나타낸 거거든요. 사람처럼 이렇게 가지를 내저었다 이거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검정색으로 잘 안 보이니까 위에다 적을게요. 이 밑줄 그은 거. 여윈 가지를 내저었다. 의인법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의인법. 의인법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가지가, 나무가 어떻게 내어졌냐. 이 행위는 사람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오케이? 자, 이거 체크해 두시고요. 다음. 자, 절로 눈이 감긴다. 여기에 형광펜으로 색깔 돼 있죠. 그쵸? 눈이 감긴다에다가 형광펜으로 색깔 됐어요. 한 번만 필기합시다. 아까 우리 뭐라고 적었죠? 눈이 감긴다 옆에다가 슬픔. 자, 한 번 더 적으세요. 슬픔. 눈이 감긴다. 슬픔. 자, 슬픔이라고 쓰시고요. 자, 그리고 작은 시내가 은실을 그랬는데 작은 시내에다가 동그라미 한 번 더. 왜? 그림에 체크했던 자연물이니까. 자, 은실 밑줄 긋고요. 은실은 사실 은으로 된 실, 그 바느질 할 때 쓰는 실 있잖아요. 그러니까 비유적 표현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비유적 표현으로 이제 쓰고 있는 것이고요. 이 은실 같은 작은 시내의 기능은 뭐냐라고 했을 때 수능특강 사용 설명서에는 이렇게 꼬불꼬불 흘러가는 작은 시내라고 하는 게, 작은 시내라고 하는 게 어떤 경계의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틀렸다고 할 수는 없겠죠. 작은 시내가 경계의 역할을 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다가 쓸 거예요. 작은 시내라고 하는 거는 이승, 저승, 그리고 가운데다가 경계 역할 이렇게 한번 마무리할 수 있겠어요. 이게 사용 설명서에 나와 있는 설명입니다. 한번 덧붙여 봤고요. 자, 그래서 긋고에다가 밑줄 한 번만 더 그어주세요. 그래서 작은 시내가 은실을 긋는다는 것은 경계를 짓는 느낌으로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다음에 떡갈나무 숲을 할 때 떡갈나무에다가 동그라미 딱 해두시고요. 차단한 이거 물결표를 하신 다음에 위에 환한 할 때도 나왔죠? 뭐가요? 이거 줄표라고 읽을 수도 있는데 수능특강 사용설명서에는 이음표라고 <laughs> 나왔어요. 좀 더 독특하죠. 줄표 그러면 될 것 같은데 이음표라고 나와. 이음표. 이었다. 그건 뭐냐면은 길게 읽어라, 짧게 읽어라? 길게 읽어라. 길게 읽으면 나타날 수 있는 효과는 뭐냐? 그걸 음미하는 거니까 느끼는 거죠. 느낌. 그래서 감정을 더 느껴봐라. 이제 이런 뜻으로 느낌을 가져봐라. 감정을 더 느껴봐라. 그래서 길게 읽어 감정을 느껴봐라. 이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차단한 그런 뭐예요? 차디찬. 근데 그냥 찬 게 아니라 굉장히 찬 느낌이 들고 환한 그런 뭐야? 환한 느낌이 들잖아요. 느낌을 더 살려서 감상해봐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 차단한 비석, 비석에다가 동그라미 딱 해두시고요. 비석에다가 동그라미 하시고, 자, 이게 <clears throat> 그림이 나왔던 거니까요. 흰나비처럼 그랬는데 빨간 펜으로 이제 밑줄 그을 거예요. 지금 빨간 펜 한 번 썼고요. 형광펜 두 번 썼고요. 앞으로 빨간 펜 두 번 더 쓸 거거든요. 아, 그리고 형광펜을 한 번 더 쓸 거예요. 빨간 펜 두 번, 형광펜 한 번. 흰나비처럼 여인 모습에다가 밑줄을 딱 긋고, 이거 누구 모습이에요? 빗대 표현했는데, 그죠? 흰나비처럼 여인 모습. 그러니까 얘는 <clears throat> 누이의 죽음을 연상하게 하는 1번입니다. 그래서 누이 죽음 연상이라고 쓰시고, 몇 번? 1번이라고 써 두시는 거예요. 특히 이제 이 여인이라는 표현 자체, 그러니까 아주 건강 상태가 양호하다기보다 바싹 야였다, 뭐 이런 느낌이니까, 그래서 죽은 누이의 모습을 연상하게 한다, 이렇게. 그리고 밑으로 가볼게요. 어느 무영한 공중에 그 체온이 꺼져버린 후 그랬는데, 여기도 마찬가지 밑줄 빨간색으로 긋겠습니다. 그 체온이 꺼져버린 후, 밑줄. 그 체온이 꺼져버린 후. 살아있다는 거는 체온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 체온이 꺼져버린, 그 체온이 꺼져버린 후 밑줄 딱 긋고, 역시 자, 누이 죽음 연상 2번이라고 써볼게요. 체온이 꺼졌다는 얘기는 뭡니까? 우리 그 영화 최근에 재개봉한 97년작이라고 하던가요? 98년작이라고 하던가요? 그 타이타닉 호가 침몰한 과정을 재현한 타이타닉 있죠. 거기도 보면은 이러면서 다 죽어가면서 체온이 급격히 떨어지는 주인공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잖아요. 태훈님? 토할 것 같아요? 벌써 쏠리면 어떡해요? 시작도 안 했는데. 곤돌 보세요. 저렇게 잘 참고 있잖아요. 귀 괜찮아요? 벌써 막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귀가. 잘 간수하세요? 자, 그 체온이 꺼져버린 후, 자, 이건 누이의 죽음을 연상하게 하는 두 번째였어요. 자, 기억하시고, 자, 밤낮으로 찾아주는 것은 뭐밖에 없다고? 빈 묘지에 물소리와 바람뿐이에요. 물소리와 바람소리, 괄호 처리 딱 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그림에다가 덧붙여 쓸 거거든요. 여기는 이제 바람소리, <clears throat> 바람소리. 여기는 이제 흘러가는 거니까 이렇게 화살표 만들어 놓고 물소리, 그러니까 대신에 바람 소리도 있고 횡 물소리도 있고 졸졸졸. 대신에 무슨 소리는 없다는 얘기예요. 사람의 소리는 없다는 얘기겠죠. 사람의 소리는 없다. 그래서 어떤 분위기? 적막한 분위기. 그래서 밑에 보면 적막하다는 얘기 나오는데 적막한 분위기를 나타내 준다. 이렇게 화살표를 거꾸로 역방향으로 만들어 놓고 소리 밑줄, 소리 밑줄. 뭘 통해서 적막한 분위기를 나타내주고 있습니까? 무슨 이미지? 청각적 이미지를 통해서 적막한 분위기를 나타내준다. 이렇게. 그리고 뭐 <clears throat> 쓸쓸한 분위기, 뭐 이렇게도 할 수 있겠죠. 쓸쓸하고 적막한 분위기를 나타내준다. 선생님 소리가 있는데 왜 적막하죠? 사람 소리가 없다고. 알겠죠? 찾아주는 사람이 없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 자, 동생의 가슴 위엔 비가 내리고 했는데 동생의 가슴 우에다가 괄호 처리 딱 해보시고 가슴까지만. 이게 지금 뭐냐면은 교재에 따라서 물론 이제 사용설명서에는 없지만은 이거를 뭐 묘비라고, 원관념은 묘비다 이렇게 설명하는 교재도 있어요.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묘비가 아니라 뭐 무덤 자체라고 볼 수도 있죠. 그러니까 묘비 또는 무덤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죠? 비가 내리고 눈이 쌓이고, 자, 비 동그라미, 눈 동그라미 딱 하시고, 그러면 이제 비가 내리고 눈이 쌓이고 괄호 처리 딱 해보시면은 시간이 흘렀다는 얘기예요? 멈췄다는 얘기예요? 시간의 경과. 시간이 흘렀다. 이렇게 이제 말할 수 있겠죠. 시간의 경과를 이렇게 나타낸 것이라고 볼 수 있고요. 시간이 나온 김에 위로 올라가서 들국화 아까 동그라미만 했잖아요. 위로 올라가. 들국화에다가 자, 계절 소재라고 딱 써둘게요. 가을. 가을이라는 특정 계절을 나타내주는 소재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선지에 계절적 배경을 나타내는 소재를 활용하여. 이렇게 나오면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오케이? 자, 밑으로 갑니다. 그래서 자, 이마 우에서 오른쪽 갑니다. 이제 이마 우에서 무엇을 속삭였는지. 자, 황혼이면 나와 있는 줄로 내려가는 거예요. 황혼이면, 적막한 황혼이면. 그래서 괄호 처리해 볼게요. 적막한 황혼에다가 괄호 처리하시고 특히 황혼에다가 물결 표하신 다음에 이 녀석은 시간을 나타내주는 일종의 표지판 같은 역할, 표지다. 맞아요? 틀려요? 맞죠? 시간 표지, 황혼입니다. 해뜰력이야, 해질력이야? 해질력이다. 어? 시간을 나타내는 표지, 시간 표지. 그리고 이 시간은 어떤 시간이냐? 플러스의 시간이냐, 마이너스의 시간이냐? 일단 마이너스의 시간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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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의 부재를? 누이의 죽어서 존재하지 않음을, 부재를 인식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부정적 시간으로 이제 이해를 하셔야겠죠. 아, 누이는 죽었구나. 왜요? 적막하고 해가 뜨니 지니 사람이 태어나고 죽는 것 중에서 죽는 쪽에 가까운, 오케이? 저무는 인생 그 느낌으로, 오케이? 그래서 그런 그 누이의 부재, 죽어서 존재하지 않는 것에 대한 인식을 하는 시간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자, 별들은 이마 위에서, 자, 별들에다가 동그라미 해두시고, 아까 우리 그림 속에 등장했었죠, 그쵸? 자, 속삭였는지에다 밑줄을 딱 긋는 거야. 그래서 서술어와 주어의 연결이 매우 중요합니다. 승환님, 별들이 속삭인대요. 별들이 속삭이면은, 자, 이것은 무슨 법일까요? 속삭인다는 거는 이제 뭐 소근소근 이 사람만이 할 수 있다는 건데 무슨 법? 그렇죠. 의인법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아까 우리 의인법 하나 더 있었죠. 그렇죠? 허공을 향해서 나뭇가지가 이렇게 사람이 내젓는 것처럼 내어 젓는다가 하나 있었고, 속삭였는지 이 두 번째 의인법 됐죠? 자, 그 다음에 한줌 흙을 헤치고, 지금 무덤에 있는 흙을 헤치고, 이 무덤을 헤치고 부르면은 자, 함박꽃처럼 눈 뜰 것만 같아. 이 표현이 이제 가슴이 아픈 거죠. 네. 지금이라도 무덤에 흙을 헤치고 열면 대답하면서 이렇게 벌떡 일어나서 올 것 같다, 올 것 같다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함박꽃처럼 눈 뜰 것만 같아. 그렇죠. 부르면 눈을 뜰 것 같다. 살아 있을 것만 같다 이거잖아요. 실제로 그 과학적으로 믿는다기보다는 어떤 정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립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래서 아까 우리 이제 형광펜으로 색깔했던 거 있죠? 화살표로 연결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 서러운 생각을 무엇으로 해석해야 된다고요? 정서상 서러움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움과 관련된 서러움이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자고 했잖아요. 왜? 눈을 뜰 것만 같거든요. 그만큼 그리움이 간절하다. 이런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 처럼에다가 밑줄 긋고요. 당연히 비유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 이제 옷소매에 스몄다. 아까 우리 형광펜으로 색깔할 게 아직 남아있다 라고 했었는데, 그쵸? 이걸 빨간 펜으로 밑줄 그어야 할 것 같아요. 왜냐면 형광펜으로 이미 색깔이 돼 있어갖고 구분이 안 되겠네. 빨간 펜으로 여기 이렇게 똑같이 밑줄. 자, 마지막 줄에 자, 서로운부터 스몄다까지 빨간 펜으로 밑줄 그을 거예요. 그리고 별표. 이건 중요하다. 이 작품에서 출제 요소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맨 위에 첫 시간에 아까 우리 시작 초반에 적었던 거 뭐 있었죠? 그 무덤과 자연 사이에 뭐? 대비야 대응이야? 대비. 대비가 주는 효과 있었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바로 이거거든요. 그래서 서로운 생각할 때 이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다시 한번 물결표를 해주시고, 여러분들은 지금 형광펜만 돼 있는 상태니까 생각에다가 물결표를 딱 해보세요. 생각이라고 하는 거는 추상이냐 구체냐? 추상적인 것이고요. 관념이냐 물질이냐? 시작! 관념. 관념이라고 하는 것은 추상적 관념이잖아요. 그렇죠?
추상적 관념으로서의 생각인데 이게 스몄다에다가 물결표를 딱 해보는 거야. 스몄다. 그 최준이니? 최준이니? 최준 맞니? 뭐 말인지 아는구나. <laughs> 준며든다. 나한테는 더 서며들잖아. 건도 봐. 지금 정신 못 차려? 봐봐. 완전 서며들었잖아. 미치광이, 서정광이. 서정광이한테 완전 스며들었잖아. 서며들다. 서정광이에게 스며들다, 서며들다. 서며든 건도. 자, 건도가 얘기할 거예요. 자, 서며든 건도가 얘기할 거예요. 스며들었다라고 하는 거는 어디에 있는 게 스며드는 것으로 보인다는 건가요? 옷소매. 이 옷소매에 스며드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어? 생각은 보여, 안 보여? 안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자꾸 여친은 우리한테 물어보는 겁니다. 지금 무슨 생각해? 항상 물어보죠. <laughs> 아니, 별 생각 안 했는데 무슨 생각했냐고. 보여줄 수가 없네? 근데 얘는 뭐예요? 보여, 안 보여? 스며드는 건 보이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다시 화살표. 생각이 스몄다라고 하는 거는 보인다는 얘기니까 3종 세트로 이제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세 개로 쓸 거예요. 자, 우리 스며드는 중인 건도가 마무리 지을 거예요. 이거 3종 세트로 같은 대상에 대해서 세 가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뭐라고요? 추상적 관념의 무엇화, 무엇화, 무엇화. 타, 타, 타. 자, 이것은 건도가 정확하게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뭔가요? 첫 글자만 한번 써볼까요? 첫 글자. 형구, 형구, 감형구. 이렇게 말할 수 있죠. 형구, 형구, 감형구 라고 쓰는 거예요. 첫 글자만 일단 써봐. 형구, 형구, 감형구. 그러면 마무리를 이제 할 수 있겠죠. 그쵸? 건도님 얘기해 보세요. 그렇죠. 맨 밑에 거부터? 오케이, 좋아, 좋아. 오케이, 그렇습니다. 구체화입니다. 구체화죠, 구체화. 그냥 서로 생각 그러면은 추상적이죠. 무슨 생각인데? 아니, 이게 스며드는 거. 그러면은 구체적이죠. 오케이? 그 다음에 형은 뭘까요? 그렇습니다. 형상 뜻이 뭐였죠? 모양, 모양. 모양이 없는데 생각, 있는 것처럼 이렇게 스며드는 게 보인다는 것은 모양이 있다는 거죠. 그 다음 첫 번째, 감은 뭘까요? 그렇습니다. 정답, 감각화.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감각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시각적으로 보이는 것으로 표현했기 때문에 시각화했다라고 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이해됐어요? 세 가지 다 쓰는 거예요. 그리고 외우시는 거야. 형구, 형구, 감형구. 이걸 잊지 마시기.